보라, 보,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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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돈 넣어주세요. 자, 마지막 혼자하기는 별다섯 개 기가노토. 오랜만에 황금기가노토 카드입니다.
아니, 진짜.
돈 좀 빨리 넣어주세요.
넣었나요?
혼자기로만 해볼게요.
자, 마법은 Shadow of Night, 어, Lightning Rain.
아니, 이거 끊지 마. 아.
<laughs> 자,
그냥 폰따기만 해볼게요, 오늘은. 오늘은 그냥 폰따기만 해볼게요.
야, 근데 엄청, 야, 이거 엄청 많이 올라가긴 한다.
이거 많이야? 일, 칠, 팔, 천, 만.
어, 많이야. 자, 쇠가 누구한테 세?
체력도 나오고.
쇠가 누구한테 세?
물과 풀, 물과 풀.
물가
아빠, 아빠 빨리 에이드원도 해줘.
물가 풀.
시간 있어.
잠깐만.
이건 네가 한다면서. 빨리 빨리.
내가 물과 풀이라고 말하는데.
어, 왜 이렇게 느려? 아, 왜 이렇게 느려?
왜, 왜 이렇게 느리다고 하지도 마. 왜 이렇게 느리다고 하지도 마.
어, 근데 왜 이렇게 조금 달아?
갑자기 느, 느려가져가지고.
<laughs> 어.
이게 조금 난 거야? 풀인데 이게 별다섯 개 해주면 똥 한번 맞고 죽었겠잖아. 내가 공격만 한 대 맞고 죽었. 그러니까 느리다고 하지도 마.
조개. 자, 자, 집중, 집중, 집중.
조용, 조용.
막
오,
실력 게임.
기침만 해도 되지.
어? 아, 기침을 해도 되지.
기침만 해도 되지. 지는 거, 여기 게임에서 지는 거보다 더 중요한 거야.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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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왜 이렇게 많이 들어?
와.
막 어쩌냐? 청자 막 어쩌냐? 못해. 빼빼, 야, 빼빼, 아, 불에 약.
아, 추가 능력 발동까지.
얘는 불에 강하지?
어, 세다.
쇠가
오성이. 아, 수, 아, 뭐에, 뭐, 뭐라 해야 돼, 너?
물, 물가 모노클론이었잖아. 아니면 라더, 라더.
란저우? 란저우 할까?
란저우라고 해보자, 란저우.
처음 해보는
중국에서 나오는 이름 같은데? 란저우.
그런 것 같다.
왜요?
약간 이름이 중국 느낌이야. 란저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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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또또 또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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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꼬야.
어? 야, 너 대충 하니까 졌잖아. 야, 렉이 너무 심했어. <laughs> 야, 큰일 났다. 이거 위기다, 위기다, 위기.
왜 진짜 심하다, 렉이. 세 번째 판이라는가?
위기야, 위기.
그러니까 그 느리다고 하지도 마.
아, 근데 렉이 진짜 너무 심하다.
아빠 집중해서 해.
알았어, 집중, 집중.
보다나 딱 눌러.
어, 흡혈하겠다. 아, 진짜 렉 걸렸네.
어! 마법 쓸걸.
나 마음 껴 그냥.
어, 한 대 맞고 마법 쓰게. 그럼 흡혈할 수 있으니까. 별로 안 달았네.
별로 안 좋아. 어, 다 죽었네.
아, 한 대 더 맞고 흡혈할 걸 그랬나? 그럼 체력을 더 많이 채웠을 텐데. 어차피 쟤도 마법 쓰니까. 그럴 뻔했다. 야,
괜찮을 것 같은데?
맞다. 어, 이
란저 세다.
뭐가 텐데?
아니 쟤는 안 센데 렉이 너무 심해.
뭐가 텐데?
근데 이번에 집에 아빠 질 것 같아.
떨어졌어.
어우, 렉이 진짜 너무 심하다.
그러게.
이겼죠?
다행히 이겼어. 어. 이게 두 번째 판인가 이게?
아빠 이거 봐봐. 아빠 이거 봐봐. 이렇게 하고 이게 물가 불.
어, 두 번째.
얘 다니는 아빠 이거 사고 싶어.
바이오닉스. 아, 이거 너 파란색만 눌러. 너 자꾸 질 것 같아. 알았지? 둘 다 해볼 거야?
아니, 나 파란 거 좋아하는데. 아니, 계속 뱀파이어, 아니, 계속 뱀파이어만 뜹니까?
아, 아빠 너무.
뱀파이어는 그런데 이거, 아빠 이거 하나도 안 타도 떠, 떠지잖아, 그치?
근데 어쩔 수 없었어.
응. 나 아빠 왜 이렇게 못하냐?
뱀파이어.
아니, 근데 저기 렉이 너무 걸려.
아니, 이번 주 판은 렉이 별로 없었는데 내가 못했어.
다행이다. 근데 진짜 내가, 내가 되는 것 같은데. 탄 것 같아. 왜 이렇게 돼?
쟤 마법 쓰겠다.
맞죠, 아빠?
쟤가 쓰자.
아니, 한 대 맞고 내가 마법 쓸게.
하는 게 나아. 맞아, 맞아.
그럼 체력을 채울 거 아니야.
제가 마법 쓰게 해야 돼.
제가 먼저 마법 쓰고.
아빠, 아빠 이거 봐봐.
어차피 맞아야 되니까.
아, 너 하지 마. 그거 고장나.
어.
참이구만. 똥이구만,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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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이때 쓰면 되지.
이때 이제 마법 쓰면은 체력 채우겠지.
아, 흡혈이 있지, 우리가. 이 레전, 아, 뭐 레전, 레전더리, 리드랄트 안 해도, 이거, 뱀파이어 하면,
어? 그거 이겼는데?
그냥 이겨버렸네.
황금이라서 그래.
마지막인가?
이거 황금, 어, 아이.
속성이 안 좋습니다.
아,
한번 실력 게임을 한번 이겨봅시다.
옛날에,
또
어.
옛날에 이겨보기도 했잖아.
아르헨티나인가요?
<coughs> 실력 게임 한번 이겨보자.
못해요.
너, 너 파란색.
집중, 집중,
뭐라고?
아, 아,
집중.
아빠 이거 에너지 보라고 했잖아.
아, 미안해. 못 봤어요. 자, 아빠, 조용.
억지로 이거 눌러, 눌러버린다.
오, 아빠 이겨라, 아빠 이겨라,
아빠 이겨라, 아빠 이겨라, 아빠 이겨라, 아빠 이겨라, 아빠 이겨라.
아빠 이겨라.
아빠. 아니, 넌 계속. 아니, 계속 뱀파이어만 들어.
<laughs>
아니, 써야 돼. 안 쓰면 안 돼. <laughs> 썼어야 했어. 안 그러면 안 돼.
실력 게임 이거 뭐 왜 이렇게 못하지?
실력 게임이고 뭐 그래.
<laughs> 왜 이렇게 못하지?
자, 잘해보세요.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해 나? 큰일 났네.
죽었네.
아, 죽진 않지 않을까?
그래, 아니지.
아, 상성이 안 좋아서 죽으려나? 근데 별 다섯 개인데?
아니야, 아직. 아직 아니야. 한 대 더 맞아야지.
한 대 더 맞아야 돼.
오래된 흑이야. 오해만 갔다. 흑, 세 개. 아버.
자, 방해 공작하지 마. 아빠 방해하지 마.
그래, 같은 편이잖아, 우리.
실력 게임 집중하겠어요. 아, 진짜.
이겨야 되는데, 이때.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아,
죽진 않았다.
아, 겨우 한 번, 근데 흡혈 요만큼.
어, 다행이다.
아, 아까 이기고 마법 써서 흡혈 두 번 했어야 되는데.
맞아, 맞아.
못 이기겠다.
마법 쓸까?
근데 얘, 아, 얘도 마나가 많이 차서
아, 얼마나 달려나?
이거 한 번도 못 이기겠네. 우와!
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마법 떠, 그다음.
이거 때리고 마법사 끝나는 거 아니야?
마법, 마법 꼭 떠.
어, 알았어, 알았어.
어, 빨리 해야 돼.
이겼다.
이기지, 아, 이게, 다 봐야 돼.
아, 봐야 돼, 봐야 돼. 알 수 없어.
이기고 싶다.
아, 제발 이기고 싶다, 아빠도. 제발 이기고 싶다.
이겨라, 이겨라.
제발 이기고 싶다. 이기겠지? 설마 이 정도는. 우와!
와! 이긴 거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이겼다.
<laughs>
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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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별 네 개 둘이 하면서 생각나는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다시
<laughs>
저 이겼다.
한번, 중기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야,
와.
야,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유, 마지막 이겼다. 야, 공룡도 괜찮은 거 나오.